안녕하세요.
네.
유학 준비는 23년 초부터 시작했고 중간에 수업과 작업을 쉬기도 해서 전반적으로 1년 반 정도 준비했습니다. 저는 과거에 국내 미대 입시 경험 때문에 국내 입시 스타일에 익숙해져 있었어요.
많은 걸 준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상태에서 유학 포트폴리오 처음엔 정말 막막하죠? 제가 저를 돌아보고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앞으로 유학생활 튜토리얼을 라드에서 탄탄하게 경험했다고 생각해요.
네.
라드 학생들 모두 꼭 열정과 노력의 대가로 합격 통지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합격자 인터뷰 영상에 이어서 라드 커리큘럼을 간단히 설명드립니다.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온라인 수업 및 다양한 완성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라드 유학미술원에는 안녕하세요.
네, 사실 저는 전에 이 미술이나 패션 작업의 경험이 조금 있었기 때문에 이번 네덜란드 지원을 위한 포트폴리오 제작에는 4개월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합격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 생각
그리고 운이 좋게도 이 아르테즈 경우에는 학비 50%를 장학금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네.
6개월 전에는 그냥 막연히 너무 가고 싶은 그런 생각에 불과했는데 지치고 힘든 시간들을 겪게 되지만 스스로 지치지 않게 마인드 컨트롤도 잘해서 앞으로 라드 학생들 모두가 원하는 대학에 합격할 수 있도록 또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유학 준비를 하다 보면 지금 이렇게 현실이 되어
합격자 인터뷰 영상에 이어서 라드 커리큘럼을 간단히 설명드립니다. 라드 유학미술원에는 포트폴리오 완성을 위한 다양한 커리큘럼 및 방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 선택 과정들은 포트폴리오의 완성 기간과 주별 수강료가 다릅니다.